자, 크리스마스에 사랑하는 와이프나 사랑하는 여자친구, 사랑하는 우리 엄마한테 선물해주면 좋은 스마트폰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갤럭시 Z 플립 4입니다. 왼쪽부터 갤럭시 Z 플립4 보라색이에요. 그 다음에 핑크 골드색, 블루, 그라파이트인데요. 이 색깔 외에도 통신사를 통해서는 화이트 에디션이라고 KT 같은 경우는 우영우 에디션이라고 하는데 all white로 구매도 가능합니다. 차이점은 이 네 가지 컬러는 다 무광으로 나오고요. 화이트 에디션만 유광으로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제가 크리스마스에 사랑하는 와이프, 여자친구, 엄마한테 선물해주는 그런 좋은 폰으로 플립4를 추천해드리는 이유는요. 매장에 실제로 있어보면 여성분들이 아이폰 구매 의사가 없는 분들은 대부분 이 플립4를 구매를 해볼까 고민을 하고 오십니다. 디자인만큼은 사실 이 플립4를 따라갈 폰이 없기 때문에 이런 감성적인 포인트 때문에 구매를 정말 많이 해가고 있는 그런 폰입니다. 손으로 잡았을 때 되게 깜찍하죠. 작고 가볍고 이 외부 화면으로 삼성페이 기능도 사용할 수 있고 좀 시크릿하게 카메라 기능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보라 퍼플 같은 경우는 쨍한 거 좋아하는 분들, 딱 누가 봐도 나 플립4로 바꿨다 이런 느낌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해가고, 특히 한 10대, 20대보다는 40대, 50대, 60대 이 정도에서 보라 퍼플의 인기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이 핑크 골드가 있거든요. 핑크 골드는 뭐냐면 약간의 베이지 같은 느낌도 들어요. 이 색상은 평상시에 좀 너무 튀는 색깔 안 좋아하는 분들이 사용하면 되게 괜찮고요. 은은한 고급스러운 색깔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연령대를 타지 않는 색깔이긴 해요. 한 30대, 20대 분들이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해가고 있는 색상입니다. 옆에 보면 블루랑 그라파이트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그라파이트 같은 경우는 조금 시크하고 다크하고 어두운 색상 좋아하는 분들, 여성분들 있거든요. 실제로 뭐 옷을 살 때도 블랙이나 그렇게 좀 어두운 색깔 위주로 고르시는 분들한테 이 그라파이트가 굉장히 예쁜가 봐요. 옆에 블루는 사실 인기가 제일 많이 없어요. 제일 많이 안 나가는 컬러긴 한데 좀 평범한 컬러 싫어하는 분들 있죠. 나는 아무도 사지 않는 별로 잘 안 나가는 그런 색상을 원한다 이러면 블루 색상을 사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 진열은 안 돼 있지만 지금 보는 네 가지 컬러가 다 마음에 안 든다 이러면 그냥 화이트 에디션으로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 이 네 가지 컬러는 통신사나 자급제를 통해서도 512기가를 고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화이트 에디션, 화이트 색상은 유일하게 256기가로만 나온다라는 거. 자, 2000년대 초반에 드라마나 예능을 보면은 고백하고 싶은 여성분한테 이렇게 핸드폰을 구매해서 선물로 해주는 그런 장면이 많이 있어요. 그때는 진짜 뭐 16화음 막 이렇게 그런 폰이 나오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핸드폰 이거 나랑만 연락해 이런 식으로 막 그 선물로 해주는 경우도 많이 있었거든요. 이 전화는 나랑만 연락한다 막 이런 식으로. 근데 요즘에 뭐 그렇게 하면 맞아 죽겠죠. 자, 그런데 아무리 각박한 세상이라고 해도 여러분이 사랑하는 여자친구, 와이프, 부모님, 엄마가 핸드폰이 너무 좀 구형이다, 가를 때가 됐다 이러면 남자분들이 그냥 통 크게 이런 플립4 하나 사서 선물로 해주시면 크리스마스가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마스에 사랑하는 사람한테 선물해주기 좋은 스마트폰으로 Z플립4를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메리크리스마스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 고맙습니다.